네, 믿는 생각입니다. 자, 어제 금요일 일정을 마치고 집에 잠깐 들어왔는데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대형교회가 왜 문제일까에 대해서 제 경험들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뭐 신학적으로 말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데 제가 목사로서 경험한 이야기를 토대로 조금 이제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지금 개척교회를 하고 있고 조금 규모가 있는 교회에서 청소년 사역, 청년 사역 이제 2년 4년씩 했는데요. 제가 이제 어쩌다 보니 조금 일하게 된 교회들이 규모가 있는 교회였죠. 소위 대형교회라고 하는 곳인데 청소년 교회는 이제 청소년들만 한 150명 정도 되는 규모의 교회였으니까 이제 좀 큰 교회였고, 청년부는 이제 예배 출석 인원이 그래도 한 500명 정도는 됐으니까 전체 재적은 좀 더 많았죠. 그래서 규모가 있는 교회였는데 처음부터 뭐 큰 교회를 가고 싶어서 그렇게 된 건 아니고, 이제 청소년 교회는 제가 신학교 2학년 차에 이제 제가 신학 공부가 조금 부족해서 사역을 바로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던 터에 이제 그 기숙사에 아는 친구가 좀 부탁을 해서 이제 얼떨결에 가게 되었고, 청년 교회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IVF 청년 출신이고 교회에서도 청년부 활동 많이 했었고, 그래서 좀 그런 청년 사역의 꿈이 있었는데, 그래서 가능한 교회들을 좀 지원을 했다가 우연찮게 사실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잘 모르는데 이제 그런 교회를 가게 됐어요. 청년이 아주 많고 그리고 건강하고 아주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런 데서 잘 이제 배웠고요. 또 이제 친구들도 지금 여러 크고 작은 교회들 많은데 대체로 조금 규모가 있는 교회에서 일을 한 친구들 많아요. 그래서 보니까 직간접적으로 겪는 장점 그리고 어쩔 수 없는 한계점 이런 것들을 조금 아무래도 보통의 성도보다는 조금 더 알게 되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좀 수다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서 지금 코로나 기간 1년을 거치고 이제 내년 2021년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데 사실 교회가 잘 반성을 하지 못하죠. 이게 사실은 좀 작고 유연한 교회면 온라인 모임 체제로 바꾼다든지 교회의 재정 운영을 어떻게 좀 바꾼다든지 좀 유연하게 바꿀 수가 있는데, 교회가 덩치가 너무 커져버리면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이 많이 떨어져요. 그게 대형교회 좀 문제 같고, 물론 최근에는 이제 병상 확보를 위해서 대형 교회들이 좀 뭐 수양관이라든지 그런 걸 내놓는다는 소식은 있지만, 아무래도 최소한 내년 여름까지도 교회를 향한 지탄은 계속될 것 같고, 교회가 특별히 뭔가 바뀐 모습을 이제 적극적으로 보여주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왜 이렇게 교회는 변화되지 못할까? 특별히 개신교, 변화되는 교회란 뜻이거든요. 개혁교회란 뜻이. 그게 모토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렇게 너무 고정돼 버려서 뭔가를 움켜쥐고 힘과 권력과 돈을 움켜쥐려고 하는 모습만 보일 수밖에 없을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대형이라고 하면 장점 그런 거 있죠. 저도 청년 교회에서 정말 좋았던 점은 정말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아주 폭넓게 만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청년 목회를 할 때 딱 어느 한 사람만 어떤 한 직업군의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아마 그런 메리트 때문에 청년들이 또 작은 교회가 어떤 면에서 옳다고 생각하더라도 큰 교회로 가려는 이유가 그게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점은 지속 가능한 관계망이 만들어지기 어려워요. 예외적으로는 뭐 소망교회나 새문안교회 같은 경우에는 거기 청년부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나고 자라나고 부모님들까지 거기 있는 이제 그렇게 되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속 가능한 어떤 모임을 만들 수 있겠지만, 새로운 사람이 와서 어떻게 새롭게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가 1년 이상 3년 혹은 10년 어쩌면 평생 갈 수 있는 친구로 만들어질 수 있느냐 하면 거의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교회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6개월, 1년, 길면 2년 요 정도의 관계성들이고 대부분의 제가 친구 목사님들이나 이렇게 사람들 보면 다 단발성이에요. 단발성 관계들이기 때문에 대형 교회는 뚜렷한 장점이 있지만 정말 그만큼 뚜렷한 한계, 단점이 있다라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저도 뭐 청소년, 청년 정말 뭐 숫자로 따지면 정말 얼마나 1,000명 이상일까요? 직접 만나고 대화하고 뭐 성경 공부하고 뭔가 소통한 사람들 많지만 끝나고 나서 나왔을 때 연락할 수 있고 뭔가 개인적으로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우리가 교회 언어로 인격적 관계라고 하죠. 그런 식의 관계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청년 사역을 마치고 나와서 한 1년, 2년 지났을 때 현타가 오는 부분들이 좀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뭐 작은 교회로 옮긴 게 아니라 그냥 그 교회를 다니다가 어떤 이유로 뭐 이사를 간다든지 하면 교회를 못 다니잖아요. 대형 교회에서 많은 그 수많은 연락망 관계망을 즐기다가 이동을 한 경우에 청년들을 만나게 됐을 때 똑같은 현상이 있어요. 이어지는 관계가 없다는 게 그게 어떤 한 일개 대형교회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거의 모든 형태의 그런 대형이라는 말이 붙은 모임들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코로나라는 게 교회에게는 혹독한 시련의 기간이지만 사실 교회는 본질적으로 그런 덩어리 큰 거를 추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따끔한 지적을 받는 시간인 것 같기도 해요. 다시 헤쳐서 모여야 하는데 이제 지난 교회에, 하지만 한국교회에서 대형교회가 했던 큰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건 아닌데, 이제 이 다음에 내년을 지나서 그 다음 교회, 그 다음 형태의 교회들은 어때야 할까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 대해서 이제 어떤 구조적인, 제가 볼 때 가장 큰 본질적인 문제는 뭐냐면 목사와 성도의 관계가 굉장히 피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형교회는. 처음에 아무리 이제 열심히 있는 목사들이 대형교회로 들어가고 뭐 성도들이 열심을 해서 임원을 하고 리더를 한다 할지라도 이게 지속력이 없기 때문에 목사들은 결국에는 자신들을 임명하고 월급을 주고 계속 끌어갈 수 있는 존재는 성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돼요. 결국에는 이 목사 조직, 그러니까 자기 상관 아니면 이제 자기를 채용하는 임명권을 가진 어떤 상관, 그런 이제 목사의 위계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가 만들어집니다. 성도가 교회를 오다가 떠나도 그 성도가 그 성도의 인생 자체에 관심을 쓸 수가 없죠. 근데 이것은 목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성도도 똑같아요. 성도 입장에서도 목사들이 계속 바뀌고 새로운 목사가 오기 때문에 이 목사가 어떤 이유로 나갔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냥 피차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목사에게는 성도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할 자격이 없죠. 사실은 서로가 서로에게 피상적인 존재인 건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설교가 마음에 안 들고 뭐가 마음에 안, 교회에 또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런 대형 교회로 나가는 건 예배의 어떤 분위기, 전례의 분위기, 그리고 새로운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어떤 자기 인맥, 이런 메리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거기를 떠나지 않는 거죠. 목사 같은 경우에는 대형교회를 가야 뭐 월급이 안정적이고 뭔가 자기가 할 수 있는 활동 범위가 더 넓어지고 각자의 메리트가 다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고유 명사로 뭐 목사와 성도가 아니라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라는 게 단기간으로 볼 때, 6개월과 단위로 볼 때, 1년으로 볼 때, 뭐 제자반이나 뭐 성경 공부나 그 모임을 할 때가 아니라 그냥 장기적으로 볼 때 안 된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가능하지만 그게 이제 무한 반복되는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짧은 기간 1년, 2년, 3년의 경험으로는 대형교회를 다니기 참 좋지만 장기적으로는 절대적으로 신앙에 뭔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성도들은 교회에서 몇 발 물러서서 자신들의 어떤 모임에 유익이 되는 것들에 집중할 수밖에 없고요. 목사들은 성도들에게 한 발 물러서서 이제 그 조직 문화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거기도 철저한 어떻게 보면 회사처럼 돌아가게 되는데, 문제는 일반 회사는 그래도 최소한의 어떤 고용법이라든지 노동법이라든지 근로조건 이런 게 있는데, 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 윗사람에게 한 번 잘못했다가는 바로 다음날 안 나오게 할 수 있고 아무런 그 보호장치를 받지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말 설교로는 엄청나게 정의를 외치고 뭘 이제 뭔가 사랑을 외치고 하지만 이 규칙이 너무 없기 때문에, 무법천지기 때문에 굉장히 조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조직이란 말이 나쁜 건 아닌데, 회사가 운영되고 모든 사회가 조직으로 운영이 되는 건데, 교회에서의 목회자의 관계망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가장 안 좋은 조직이 되는 거예요. 특히 대형교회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온누리교회, 무슨 교회, 명성교회 여기저기 보면서 정말 명망 있는 목사님들이나 누가 정말 잘하고 있을까 이렇게 보는데, 다 한 발짝 건너면 그 밑에서 같이 일했던 목사 친구들, 같이 일했던 친구들이 다 연락망에 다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앞에서는 사람들에게 열렬한 응원을 받고 뭔가 멋있는 활동을 하지만 뒤에서는 또 이중적으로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작은 교회면은 쉽지 않죠. 작은 교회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 설교 마치고 바로 만나고 평소도 만나고 어쨌든 평소 그 사람의 삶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진짜 뭐 이런 게 조금 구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대형으로 가면 완벽히 속일 수 있어요. 완벽히 가릴 수 있고 그래서 타락의 가능성이 너무 크다는 거죠. 그런 조직 문화로밖에 갈 수 없다는 것이 대형으로 모여서 안 된다는 것이고, 기본적인 관계라는 거, 신앙 공동체, 예수님이 12제자를 만나고 우리가 신약에 볼 때 성도가 성도에게 편지를 쓰고 할 때 고유명사 이름들을 쓰잖아요. 누구 잘 있냐 이런 식의, 그런 식의 관계, 지속 가능한 관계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지금은 그런 대형교회 스타일로는 이제 더 이상 안 된다. 교회의 문제를 일으킨 데는 그렇게 회사 운영 하듯이 하는 목사들의 조직에 순종하는 그런 태도와 플러스 교회의 목사들이 어떻게 임명되고 목사들의 관계가 어떻고 실제 삶이 어떤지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성도들이 합작품으로 지금의 어떤 괴물 같은 조직들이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은 교회라고 해서 무조건 옳다 절대 아니며, 하지만 작은 교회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파악하는 게 용이하죠. 재정이 어느 정도 축적되어 있고 어떻게 활용되고 있고 목사들의 삶은 어떻고 이런 것들이 조금만 노력하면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작은 교회가 어떤 공동체의 건강성을 갖기에는 좀 더 안전하다. 그러니까 이게 대형으로 가면 공동체라는 말을 붙일 수는 없어요. 물론 이제 거기에서 조직을 하기 위해서 자, 몇 살부터 몇 살은 여기 몇 공동체 뭐 이런 식으로 나누겠지만 말이 공동체지 실질적인 공동체가 아닌 거죠. 성도들의 모임도 조직이 되는 거고 목사들의 모임도 조직이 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구를 사귈 때 우리가 교회 밖에서 그냥 학교나 직장이나 이런 데서 친구를 사귈 때 어떻게 하나요? 오래 보고 오래 소통하면서 그 사람의 인격이 어떤지 생각이 어떤지 나누면서 신뢰가 조금씩 생기는 거죠. 그게 인간적인 거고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요. 어느 교회를 갔는데 이제 엄청난 큰 교회 갖고 나랑 한번 1대1 만나서 대화할 기회도 없는데 저 앞에 있는 어떤 목사가 설교를 해. 아, 목사 설교가 너무 좋아. 설교 너무 잘해. 아, 그러니까 나는 이 정도 규모의 교회를 운영하는 목사고 거기서 설교를 하는 목사라면 정말 엄청 거룩하겠지? 이런 식의 신뢰를 던지고 상상 속에서 어떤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걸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면 교회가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고, 신뢰라는 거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만나서 시간이 걸리겠지만 솔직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잘할 수 있는 것, 또 못하는 것, 서로 약점도 나누고 솔직하게 그러는 관계 안에서 만들어지는 걸 우리는 친구라고 하고 공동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대형교회에 익숙한 분들은 불편해 할 수밖에 없죠. 대형교회는 뭐 헌금을 내는지 안 내는지도 모르고 가서 예배만 드리고 나와도 뭔가 신앙생활을 하는 기분도 나고 뭔가 큰 규모의 교회를 내가 등록해서 다녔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뭔가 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는데 작은 교회는 대부분 이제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임들을 만들어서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 그리고 자기가 어떤 모임 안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작은 고 건강한 모임들로 교회가 만들어지도록 노력해야 할 수밖에 없다. 이 길밖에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을 준비하는 기간이 그런 방향으로 목사든 성도든 누구든 그런 방향으로 남은 그 삶의 신앙 스타일을, 신앙생활 스타일을 바꿔야겠다고 결단하는 2021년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목사로서도 좀 고민이긴 해요. 일단 뭐 뉴스에서 듣는 것보다 더 살벌하고 믿을 수 없는 이야기, 그런 소식들이 참 많은데 목사 세계에는 이거를 이제 성도들에게 어느 정도 공유를 하는 게 좋을까 항상 고민이거든요. 그렇지 않고 그냥 놔두자니 참 그렇고, 예를 들면 막 어떤 교회, 유명한 교회는 이제 목사들을 이제 세워서 이제 구두로 막 무릎을 차고 다리를 차고 막 이렇게도 하는데, 서울대 쪽에 학생들이 아주 많은 청년 교회예요. 굉장히 유명한데, 저도 그 전에 청년부 목회를 할 때 그 친구가 어떠어떠한 관계의 문제로 교회를 떠났는데 결국 가는 교회가 또 그런 교회더라고요. 그럴 때 제가 이제 목사로서는 우리 안에서 아, 저기는 절대 가면 안 되는 교회고 저기 안에는 정말 문제가 많고 알지만, 이걸 어느 정도 공유를 해야 할지 정말 애매하고 안전한 교회가 많지 않거든요. 저도 청년들을 보면 결국 교회를 떠나서 가는 교회는 또 대형교회예요. 근데 이제 대형교회에는 문제들을 다 알면 또 선택하기는 어렵고 고민인데, 저는 어쨌든 다는 말하지 못해도 일단 알긴 알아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저는 교회의 타락에 같이 범죄를 저지르는 길을 걷는 거라고 생각해요. 성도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고 나는 그냥 편안하게 안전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저는 교회가 타락하게 되는데 그걸 주도하는 목사도 문제고, 잘 알아보지 않고 또 알아볼 수 없는 걸 알면서도 거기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그런 이미지와 소식만 듣고 어떤 교회를 선택하는 경우도 같이 죄를 짓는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야기들을 공유해야 될지는 저도 계속 고민이긴 합니다. 저도 이제 다른 큰 교회 가서 목사로 월급 받고 집 받고 편안하게 살고 싶은데 정말 안 되겠다 싶으니 개척을 하는 거거든요. 작은 모임을 만드는 거고. 그 정도의 진정성이라면 제가 일부러 사람들을 심란하게 만들려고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것 정도가 신뢰할 수 있다면 이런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겠죠. 꼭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지금 이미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그런 구조적인 문제, 목사들은 조직에 더 조직적으로, 그것도 안 좋은 조직 운영으로 갈 수밖에 없고, 성도들은 한 발 물러서서 방관자로, 혹은 어떠한 메시지나 어떤 찬양 뭐 이런 거나 종교적인 의식에 열광하는 그런 형태로 밖에 나아갈 수밖에 없고, 이 두 가지가 합쳤을 때 정말 개혁이 불가능한 어떤 집단이 될 수밖에 없다. 일단 이게 제 생각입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수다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